육신 안에 있는 양심 영혼은 기운과 밝기가 가지각색이에요. 그래서 하느님은 육신을 통해 인기양심에게 기운과 밀도를 키우고 빛을 더욱 밝게 하기 위해 항상 그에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이지요. 육신을 통해 양심에게 맞춤형 기동량과 눈요기를 알맞은 환경과 인연을 만들어주는 것은 하느님의 배려이고 하느님이 하는 역할입니다. 각자가 맞이하는 환경을 탓하거나 원망하거나 헐뜯거나 미워하거나 무시하거나 짜증을 내거나 분별력이 부족하면서 이러쿵저러쿵 자기 잣대를 갖다 댄다면 이러한 양심의 영양분은 흡수되지 않는 것이지요. 양심이 육신을 통해서 앞에 오는 환경을 흡수하지 않으면 하느님은 그의 주변으로 하여금 그런 환경을 계속 준다는 겁니다. 전생에도 그러다가 육신은 죽고 너희들은 그냥 가지 않았느냐? 이번 생을 또 그러다가 마칠 것이냐? 라고 하느님은 육신을 통해 양심 영혼에게 묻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전 생에도 그 배움, 즉 주는 환경을 흡수하지 않았으니 이번 생에서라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양심 영혼은 이번 생에서 흡수하지 않으면 전생의 방법과는 좀 다르지만 좀 더 강도 있게 공부해야 하는 조건인 사주를 받아 다시 지상에 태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육신이 천지도 모르고 주어진 환경과 싸우고 있다면 인기양심은 영원히 인기의 길, 인기의 삶, 즉 바른 인생을 가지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양심에게 주어지는 환경은 펼치라고 주는 환경이 아닌데 인간이 섣부른 분별을 정답인 줄 알고 가는 것은 양심의 인생을 통째로 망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인간이 아닌 길로 갈 때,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을 할 때 하느님은 육신을 통해 실패, 고통, 어려움, 사건, 사고, 암, 질병 등을 주는 것이지요. 하느님은 환경을 빚어서 양심과 육신에게 무슨 생각을 하게끔 해주는 것이지요. 지상에서의 모든 환경은 육신을 통해 양심이 깨우치지 못했을 때 오는 환경이라고 합니다. 이치가 일러하니 일상에서 왜 짜증내고 성내고 불평불만하고 욕하고 원망하고 남탓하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망가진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